그럼 왜 베드로에게만 성령께서 그렇게 강력하게 그걸 역사해 주셨나? 발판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근데 지반이 약하니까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믿음의 반석이 굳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야 그 위에 뭔가 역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베드로의 이 위대한 발견, 이것이 우리의 또 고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우리가 따르면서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어, 예수님은 시대 사명자지, 구원자지, 메시아지. 거기 따르는 허다한 무리들, 오천 명, 칠천 명의 무리들이 다 알았을 것이고요. 삼십팔 년 된 병자, 눈을 뜨고 문둥병이 낫고 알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그들의 존재는 그 뒤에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 그 많은 오천 명, 칠천 명이 다 어디로 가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해서 나타났을 때 백이십 명이 모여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아, 나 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. 그러려면 확실하게 자기 몸을 던지고 가야 됩니다. 그러면 너무 쉬워요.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신나요. 그리고 믿음이 더 굳건해집니다. 근데 어정쩡하게 가니까 힘든 거예요. 우리, 우리 인생 금방 지나갑니다. 보세요. 막 여름 한동안 계속될 것 같았는데 한순간에 찬바람이 확 불어버리잖아요. 그러니 우리 인생도 이렇게 우리의 십 대, 우리의 이십 대, 우리의 삼십 대, 우리의 오십, 육십, 칠십 대 그 시간 시간 금방금방 지나가고 우리 인생도 그렇게 금방 지나갑니다. 주저주저 할 때가 아니고요. 대충대충 할 때가 아니라 화끈하게 전폭적으로 가야 됩니다. 우리 물동이를 완전 백팔십 도 뒤집어 엎어버리듯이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. 전폭적인 역사. 그 터전 위에 하나님도 전폭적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.